월가에서 가장 보수적이다 이 말로는 좀 부족하죠. 거의 뭐 신념의 수준으로 암호화폐를 거부해왔던 곳이잖아요. 블랙록이나 피델리티가 비트코인 ETF를 출시할 때도 고객들이 그걸 아예 못 사게 막아버렸던 그 벵가드가 마침내 백기를 들었어요. 단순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를 허용한 수준이 아니라 XRP, 솔라나까지 목록에 올렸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시장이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죠. 이건 그냥 금융상품 하나가 추가됐다 이런 뉴스가 아닌 것 같아요. 전통 금융의 마지막 성벽이 무너지고 암호화폐가 이제 주류 자산으로 공인받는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역사적이라는 표현이 전혀 과하지 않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정말 깊게 파고들어야 할 부분은 이 항복 선언이 대체 어떤 의미를 갖느냐는 거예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절대 안 한다고 했던 벵가드가 왜 입장을 180도 바꿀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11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경 5천조 원이라는 상상조차 힘든 자금이 움직일 수 있는 길이 열렸을 때 이 시장의 판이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뀌게 될지 그 구조적인 변화를 좀 들여다봐야 합니다.
정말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했던 벵가드인데 불과 2024년 8월, 그러니까 1년도 더 전이잖아요. 그때 벵가드 CEO가 직접 나서서 우리 투자 철학과는 맞지 않는다. 암호화폐 ETF 출시 계획 없다고 딱 못을 박았었거든요. 고객을 투기적인 위험에서 보호해야 한다. 뭐 이런 사명감까지 내비쳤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돌아선 걸 보면 저희가 모르는 엄청난 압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벵가드 거부는 다른 회사들이랑은 결이 좀 달랐어요. 블랙록이나 피델리티가 시장의 타이밍을 재고 있었던 거다면 벵가드는 창업자 존 보글의 저비용 인덱스 투자 철학에 기반해서 아예 내재 가치 없는 투기 자산은 취급하지 않는다는 신념에 가까웠죠. 그런데 그 신념을 꺾을 만큼의 압력이 들어온 겁니다.
그 압력이요?
네. 그 압력은 크게 두 가지 방향에서 왔다고 볼 수 있어요.
두 가지 방향이요?
첫째는 개인 투자자들의 엑소더스예요. 벵가드 고객들이 자사 플랫폼에선 비트코인 ETF를 못 사니까 아예 계좌를 피델리티나 찰스 슈왑 같은 경쟁사로 옮겨버리기 시작한 거죠. 처음엔 뭐 소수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탈 규모가 무시 못할 수준으로 커진 거예요. 벵가드 입장에선 고객 자산 유출이 철학을 지키는 것보다 더 큰 현실적인 위협이 된 거죠.
아, 그러니까 고객들이 발로 투표를 한 거네요. 너희가 안 열어주면 우리가 떠나겠다고요. 듣고 보니 굉장히 직접적인 압박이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압력은 훨씬 더 거셌습니다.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죠. 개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벵가드를 통해 수십억, 수백억 달러를 굴리는 연기금이나 자산운용사들까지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를 일부 편입하고 싶은데 왜 벵가드만 막고 있냐는 거죠.
이건 더 이상 무시할 수가 없는 수준의 요구거든요. 개인 투자자는 잃어도 다른 개인으로 채울 수 있지만 거물급 기관 고객을 놓치는 건 회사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일이거든요. 결국 이건 뭐 철학의 변화라기보다는 생존을 위한 현실적인 선택이었다고 봐야 합니다.
결국 돈의 힘 앞에서는 그 견고하던 처약도 버틸 수 없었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번 결정으로 정확히 어떤 자산들의 문이 그리고 얼마나 크게 열린 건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고 싶어요. 공개된 목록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비트코인 하나만 열어줘도 대단한 뉴스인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시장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조치였죠. 공식적으로 언급된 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그리고 알트코인 중에서는 XRP와 솔라나가 명시적으로 포함됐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내부 소스에 따르면 도지코인이나 라이트코인 같은 다른 알트코인들까지도 상품 출시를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건 그냥 문을 살짝 연 게 아니라 아예 성문을 활짝 열어젖힌 거나 다름없어요.
와, XRP와 솔라나까지 심지어 도지코인까지 검토 대상이라니 이건 단순히 암호화폐를 허용한다는 수준을 넘어서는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서 투자자들이 정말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단순히 거래할 수 있는 코인이 늘었다는 사실 자체가 아닌 것 같아요. ETF와 뮤추얼 펀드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는 돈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잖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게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돈은 대부분 리스크를 감수하는 개인 투자자나 일부 헤지펀드의 돈이었어요. 하지만 ETF와 뮤추얼 펀드의 문이 열렸다는 건 이제 미국의 평범한 직장인들이 퇴직연금으로 또 부모님들이 자녀 학자금 마련을 위해 부어온 장기 투자 펀드로 이런 비과세 계좌를 통해서 암호화폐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의미예요.
아, 그게 바로 진짜 돈, 리얼 머니라고 부르는 시장의 안정적인 기반이 되는 장기 투자 자금이군요.
바로 그거죠. 이 돈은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돈이 아니에요. 한번 들어오면 잘 빠져나가지 않는 굉장히 끈질기고 규모가 큰 돈이죠. 벵가드의 고객 계좌 수가 5천만 개, 운용자산이 11조 달러예요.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우리나라 1년 예산의 20배가 넘는 돈을 굴리는 회사거든요.
20배요?
네. 이 자금의 단 1%만, 정말 보수적으로 1%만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온다고 가정해도 1,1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50조 원이 넘는 신규 자금이 유입되는 거예요. 이건 현재 비트코인 시가총액의 10%에 육박하는 규모예요. 시장의 수급 구조를 그냥 뿌리부터 뒤흔들 수 있는 거죠.
150조 원. 이건 정말 시장의 체급 자체가 달라지는 얘기네요. 근데 아까 짚어주신 것처럼 이번 발표에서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뭐 어느 정도 예상된 수준이었지만 XRP랑 솔라나가 함께 포함된 건 정말 의외였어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단순히 가격이 오를 거다 이런 기대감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게 바로 이 시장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명확한 신호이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암호화폐 시장이 기술 경쟁의 시대에서 테마별 금융상품화의 시대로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테마별 금융상품화의 시대. 아, 그 말씀은 이제 암호화폐도 뭐 반도체나 2차 전지처럼 하나의 산업 테마로 묶여서 상품이 된다는 거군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복잡한 백서 대신에 결제 혁신에 투자합니다 같은 명확한 컨셉트를 보고 들어올 수 있으니 훨씬 쉬워지겠네요.
정확해요. 기관 투자자들은 복잡한 기술, 예를 들어서 뭐 지분 증명 방식이 작업 증명보다 효율적인가 이런 논쟁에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들이 이해하는 언어는 성장 스토리와 투자 테마예요. 이제 XRP는 단순히 리플사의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결제 및 국경 간 송금 혁신이라는 명확한 테마를 가진 ETF 상품으로 포장될 수 있는 거예요. 기관들은 이 테마의 성장성을 보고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거죠.
그렇군요. 솔라나도 마찬가지겠네요. 이더리움의 대항마 이 정도가 아니라 웹3 시대를 위한 초고속 인프라 플랫폼이라는 테마로 포장해서 기관들한테 판매하는 거죠. 기술자들의 시대에서 금융상품 기획자들의 시대로 무게중심이 넘어가는 느낌인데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이제부터는 어떤 기술이 가장 우월한가라는 질문만큼이나 어떤 스토리가 월가의 기관들을 설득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새로운 게임의 규칙이고 새로운 수급 시장이 열렸다는 뜻이죠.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변해갈지 정말 궁금한데요. 블룸버그의 ETF 전문 분석가 에릭 발추나스가 벵가드의 결정 이후 6개월 안에 100개 이상의 신규 암호화폐 ETF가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예측했어요. 이 예측이 현실이 된다면 시장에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게 될까요?
그게 세 가지 구조적인 변화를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첫째, 말씀하신 것처럼 알트코인의 제도권 편입이 폭발적으로 가속화될 거예요. 벵가드가 XRP와 솔라나의 문을 열었으니 이제 블랙록, 피델리티, 인베스코 같은 다른 운용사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DeFi 우량주 ETF, 메타버스, gaming ETF, 실물자산 토큰화 ETF 등등 다양한 테마를 가진 알트코인 상품들을 경쟁적으로 출시하려고 할 겁니다.
경쟁적으로 출시한다면 어떤 코인이 그 ETF 바구니에 담기느냐가 그 코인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가 되겠네요.
바로 그게 두 번째 변화로 이어져요. 기관의 선택을 받은 코인과 그렇지 않은 코인 사이에 극심한 양극화가 시작될 겁니다. ETF로 출시된다는 건 벵가드나 블랙록 같은 월가의 거대 금융기관이 수많은 변호사와 분석가를 동원해서 실사를 마쳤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일종의 품질 보증 마크나 다름없어요. 자연스럽게 자금은 이 보증된 자산들로 쏠릴 수밖에 없고 선택받지 못한 수많은 알트코인들은 시장에서 도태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옥석 가리기가 정말 본격적으로 그리고 어쩌면 좀 잔인하게 시작될 수 있겠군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변화는 무엇일까요?
구조적으로 유리한 자산과 테마가 시장을 확실하게 주도하게 될 거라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포트폴리오를 짜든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서의 지위를 굳건히 할 거고요. 이더리움의 경우는 더 흥미로워요. ETF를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staking 이자 수익까지 추가로 얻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건 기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플러스 알파 수익률이에요.
아, 주식으로 치면 배당주 같은 매력이 생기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앞서 말한 XRP의 결제 테마나 솔라나의 고성능 플랫폼 테마처럼 기관 투자자들에게 명확한 투자 논리와 성장 스토리를 제공하는 자산들이 시장의 자금을 흡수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반대로 뚜렷한 사용처나 테마 없이 커뮤니티 밈에만 의존하는 코인들은 점점 더 설 자리를 잃게 되겠죠.
정리를 해보면 앞으로 시장은 수많은 ETF 출시로 알트코인들의 제도권 편입이 빨라지고 그 과정에서 기관의 선택을 받은 소수 코인으로 자금이 쏠리면서 명확한 테마를 가진 자산이 시장을 주도하게 된다. 정말 거대한 변화의 시작점인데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관점을 갖고 무엇을 점검해야 할까요? 당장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입니다. 더 이상 한탕을 노리는 변방의 투기 자산으로만 봐서는 안 돼요. 이제 당신의 연금과 기관의 장기 자금이 들어오는 정식 금융 자산의 관점에서 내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 안에서 이 자산군의 몇 퍼센트를 할당하고 어떤 역할을 맡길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가 온 거죠.
단순히 이 코인이 오를까 내릴까의 관점에서 벗어나서 주식이나 채권처럼 내 자산 배분 전략에서 암호화폐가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변동성은 크지만 장기 성장 잠재력을 보고 포트폴리오의 1, 2, 5%를 할당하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둘째, 단기적인 가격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더 큰 그림, 즉 구조적인 변화에 집중해야 해요. 어떤 자산이 제도권 금융 인프라인 ETF라는 틀 안으로 편입되고 있는가? 왜 하필 저 자산이 선택되었을까? 저 자산은 어떤 테마와 서사로 기관들을 설득했을까? 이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시장의 큰 흐름을 읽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짚어주신다면요.
이 시장은 이제 개인 투자자의 열광만으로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거대한 기관의 자금 흐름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시대가 열렸어요. 우리가 흔히 고래라고 부르는 존재들의 사이즈와 영향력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진 거죠. 따라서 그들이 선호하는 투자 테마가 무엇인지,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평가 기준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개인의 감이나 커뮤니티의 분위기만으로는 이 거대한 파도를 이겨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인 것 같습니다. 코인은 투기다, ETF는 절대 안 된다고 외치던 월가의 가장 완고한 거인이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벵가드의 이번 결정은 암호화폐가 더 이상 일부 얼리 어답터들의 선택적 투자 자산이 아닌 전통 금융 포트폴리오의 필수적인 일부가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사건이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성벽이 무너진 셈이죠. 여기서 우리가 던져봐야 할 마지막 질문이 있어요. 당신의 연금이나 장기 투자 펀드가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비트코인이나 솔라나를 편입하는 것이 당연해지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이 새롭게 깔린 금융 인프라 위에서는 또 어떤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혁신적인 투자 상품들이 만들어지게 될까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겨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